먼저 기술문서를 만들 SolidWorks 파일을 저장해주겠습니다. SolidWorks Composer 파일 형식으로 저장해줍니다. SolidWorks Composer를 실행하고 저장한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파일을 가지고 분해도, 상세도 등 문서에 삽입할 몇 가지의 view를 미리 생성해 놓았습니다. 이미지로 저장하기 위해 홈 탭에서 고해상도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모든 view를 저장하기 위해 우측의 다중 탭에서 view를 선택합니다. 각 이미지는 파일 이름 view 이름으로 저장이 됩니다. 경로 설정 후 새 폴더를 만들어 이미지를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탐색기에서 폴더로 들어가 보면 각 view의 이미지 파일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문서 작성 단계입니다. 이미지를 삽입할 문서를 열고 삽입 탭에서 그림을 선택합니다. 이미지를 선택 후 삽입 및 연결을 통해 이미지를 삽입해줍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이미지를 원하는 위치에 삽입해줍니다. 기술문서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기술문서의 이름 지정 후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원본 파일에서 설계 변경을 가정하고 편집을 통해 모델을 수정하겠습니다. 구멍을 뚫어주고 색상을 변경하고 fillet 작업 등을 추가했습니다. 수정한 파일을 동일한 이름으로 모두 저장해줍니다. 다시 Composer를 실행해 기존에 저장되었던 파일을 열어줍니다. 설계 변경된 파일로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 파일 탭에서 Update SolidWorks Composer 문서를 클릭합니다. 변경된 어셈블리 파일을 선택 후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업데이트가 다 되면 변경된 파일로 view의 모습이 모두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해상도 이미지를 눌러 업데이트된 모든 view를 저장해주겠습니다. 동일한 경로의 view 이미지들이 업데이트되어 저장되었습니다. 변경된 이미지로 업데이트를 위해 작성했었던 문서 파일을 열어줍니다. 파일 탭에서 정보를 눌러주고 파일 연결 편집을 선택합니다. 업데이트할 이미지들을 선택 후 지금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삽입된 이미지가 모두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